16장은 성육신 사건을, 그리고 17장은 십자가의 속죄와 성령 강림 사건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서 17장 후반절에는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해서 전쟁하는 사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표하는 바는 사단의 세력이 교회를 훼방하고 공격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역사를 추적해보게 되면 사단은 자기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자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속하게 되자 이를 분이 여겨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는 사자처럼 찢어발기는 그러한 공격을 해왔습니다. 보십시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어떤 일들이 역사적으로 발생했습니까? 마귀의 백성인 유대인들도 일어나고 마귀의 백성인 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예수 믿는 자를 죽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훼방하고 회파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사역을 감당할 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항상 복음 사역을 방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들이 일어났고 심지어는 바울 일행을 죽이려는 암살자들이 바울을 그 일행을 쫓아다녔습니다. 따라서 이 아말렉 전투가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영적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영적인 전쟁은 여호수아의 군대와 아말렉 군대와의 싸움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여호수아라는 뜻은 헬라어로 바꾸게 되면 예수와 예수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군대는 장차 예수의 군대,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아말렉 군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창세기 36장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9장 13절 말씀에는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랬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쌍둥이에요. 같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시간 잠깐의 차를 두고 야곱이 태어나고 에서가 태어나고 야곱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에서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요. 이게 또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들이 무엇인가 한 행동이 없어요. 아이가 무슨 행동을 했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서 뭐가 결정이 됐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이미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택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응애하고 태어날 때부터 에서는 버림을 받은 상태로 태어났고 야곱은 택함 받은 상황에서 태어난 거죠. 우리는 그 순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누가 택함 받고 누가 버림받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 아말렉이 누구냐 하면 에서의 후손들이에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게 되면 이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나와요. 계속해서 싸우게 될 것이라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인의 후손과 셈의 후손, 아벨이 죽으니까 하나님께서 셈을 주셔서 셈의 후손이 계속해서 대대적으로 싸울 것이다. 에서의 후손과 야곱의 후손이 계속해서 싸우게 될 것이다. 즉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이 어둠의 백성이 계속해서 싸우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의 말씀인 겁니다. 간혹 우리는 교회 밖의 불신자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버리신 그러한 백성이라고 성급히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교회 밖에는 불신자이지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멘.
복음이 역사하는 자들이 있고요. 믿기 싫어하는데도 굉장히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그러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불러내시는 거예요.
아멘.
이게 사람의 일 갖고 되겠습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불러들이시는 것은 내가 믿은 것 같지만 내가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하신 가운데 택한 백성을 때가 되면 불러들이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마귀의 백성을, 마귀에 속한 자를, 어둠에 속한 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불러들이실 때에 마귀가 발악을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자기의 백성을 빼앗길 때의 그 분노감, 그 마귀의 백성은 하나님의 교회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 대해서 훼방하는 그러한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말렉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매우 큰데, 이 에서가 누구냐 하면 이 아말렉이 에서의 후손이니까 결국 야곱과는 형제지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는 사실상은 같은 밥을 먹고 있는 한 식솔이나 다름없는 존재입니다. 친인척 간이죠. 가족 공동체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미워하는 친인척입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날 아말렉 족속은요, 교회는 다니지만 회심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구원받지 못해서 복음을 대적하고 배교하는 자들을 아말렉 족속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위 교회는 다니지만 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육에 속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에 속한 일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미워하는 마음을 마귀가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아말렉 족속은 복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복음을 변질시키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교회 안에 있지만 성경을 이상한 방식으로 해석해요. 베일리라는 신학자가 있어요. 그 신학자는요, 굉장히 똑똑한 분입니다. 신학교 대학 교수니까. 그런데 그분은 이 창세기 19장 1절 11절에 있는 그런 본문 말씀을 가지고 동성애로 소돔과 고모라가 동성애로 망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동성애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다. 이러면서 동성애를 옹호를 해버리게 됩니다. 문화적인 그러한 현상에 불과한 것이지 성경을 왜 그 당시의 문화를 가지고 해석하게 되느냐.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성경을 믿으면 되지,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소위 상황화 신학자들이죠. 역사적 예수 학파들, Jesus historical Jesus 학파들, 그들은 예수님이 단지 나사렛 예수뿐이었지 역사적으로 태어난 인물은 맞는데 그리스도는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신학자들이 이 세계의 대단한 석학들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어, 헬라어, 고대 수메르어까지 이집트어, 히브리어, 헬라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 능통한 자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연구하는 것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평생을 바쳐요. 지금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멀리서 찾아볼 것도 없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보십시오. 벡스코 2013년에 있었던 WCC 여러분, 이 선교회의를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서 무당을 불러놓고 여러분 굿을 드렸습니다. 재에다가 불을 피워 넣어서 귀신 초혼제를 드렸습니다. 귀신을 불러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교회 안에서 제사 드리고, 무당, 굿을 하고 불교 인사 들어오고, 지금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시대 아니겠습니까? 이 어두운 시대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고 회심하고 변화받아서 내가 구원받은 이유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켰는가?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과 전쟁을 일으키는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잘 보시면 출애굽기서 17장 내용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모세가 반석을 쳐서 생수를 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흡족히 마셨습니다. 그 물 때문에 전쟁을 일으켰겠죠. 당연히 그들의 욕적인 소욕 때문에 하나님 백성이 가진 그 물을 보면서 욕심이 났을 것입니다. 우린 없는데 니네는 있느냐? 그러면서 그 우물을 뺏고자, 그 생수를 뺏고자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또 정면으로 대항하지 않습니다. 당신대로 물을 주시오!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맨 뒤에 가서 이스라엘이 움직일 때마다 맨 뒤에서 노약자들, 연세 드신 어른들이나 아이들이나 영적으로 귀가 얇아서 쉽게 홀딱홀딱 넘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훼방해서 믿음 없는 사람들부터 부족한 사람들부터 연약한 사람들부터 막 잡아먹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바로 아말렉 족속들의 방법이죠. 사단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 들으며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의 말이 아닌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지 않으면 아말렉 족속이 와서 여러분 믿음 약한 사람부터 계속해서 잡아먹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냐 하면 물을 마신 자들이죠. 안에 성령과 복음이 있는 자들이에요. 예수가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아말렉 족속들은 안에 예수가 없는 자들이에요. 육적인 인간들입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들도 그 생수를 마시면 성령 충만 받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먹고 마시고 싶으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목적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사실이에요. 물론 그 가운데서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회심시켜서 예수 믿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예수 믿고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목적이 아닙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고 천국 백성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입니다. 그 이유 아니면 다닐 필요 없어요. 저는 불신자들이 교회를 공격하는 거 보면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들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성령 받고 이렇게 받으면 되는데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훼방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어저께인가요? 엊그저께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 인천에서 퀴어 축제가 일어났습니다. 분명히 동구청장이 불허 허가를 했습니다. 불법 집회다. 불허 허가를 냈어요. 동구청장이. 그런데 퀴어 축제에 4,000명이 모였습니다. 외국에서는 게이 퍼레이드라고 얘기를 하지 퀴어 축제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퀴어 페스티란 말을 쓰질 않아요. 외국에서는요. 게이며 레즈비언이며 다 모여가지고 4,000명이 인천에 여기 북인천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인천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인천 항구에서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거기에서 내려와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선교를 해가지고 인천의 복음화가 굉장히 많이 된 그런 동네예요. 그런데 그 믿음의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그랬는데요, 경찰이 누구를 붙잡아갔냐면 불법 집회를 한 퀴어 축제 이 사람들을 붙잡아간 게 아니라 제일 선두에 서서 그 목사님을, 인천에 다닌 목사님, 그 목사님을 쇠가롱 채워가지고 이렇게 잡아갔어요. 뉴스에 나올 겁니다. 시대가 지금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될 때입니다.
아멘.
그리고 진리를 위해서 살아야 될 때입니다.
아멘.
퀴어 축제를 여러분 옹호하는 동성애 옹호단체들 여러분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면 마치 교회들이 불법한 자들처럼 여겨지게 될 거예요. 왜 그들도 껴안지 못하냐? 왜 그런 사람들 한번 포용하지 못하냐? 왜 그런 사람들 이렇게 교회가 받아주지 못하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yes라고 말하면 우리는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받되 동서기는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시대에 이렇게 교회 바깥에서 여러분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자들은 괜찮습니다. 눈에 뻔히 보이니까. 그러나 교회 안에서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자들이 보인다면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잊지 마십시오. 아말렉 전투는요, 항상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자들이 마귀의 백성들이 있다는 것, 우리가 정신 차리고 이 영적 전쟁에 참여할 존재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십시오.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스도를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셔서 이 어두워져가는 시대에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는 예일교회가 되기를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영적 전쟁을 준비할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영적 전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영적 전쟁은요, 아무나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은 누가 싸우느냐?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만이 영적 전쟁에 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가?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의 창세전에 택함을 받은 사람인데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불러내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한다면 하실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기 때문에 택한 백성만, 예수 믿는 자들만 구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이 땅에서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이 군사를 삼으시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냐, 어떤 존재냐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 택한 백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택한 백성입니까? 예수 믿는 자들이 택한 백성이에요. 여러분, 오직 대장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외에 진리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아무리 교활하게 이 달콤한 말로 뱀의 혀를 가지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속여 먹었던 그런 사단의 그런 방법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정말로 이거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하나님과 이간질 시키고 서로 이간질 시키고, 여러분 이 뱀의 역사입니다. 사단의 역사예요. 그 농간에 우리가 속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며 예수 믿고 여러분 이 교회에 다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떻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전쟁이 아말렉 전쟁과 전쟁이 발발하자 모세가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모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져 있는데요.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지팡이는 이 하나님의 지팡이로 우리가 종종 묘사를 하지 않습니까? 출애굽기에서는 이 하나님의 지팡이 두 번이 사용되었는데 출애굽기 4장 20절과 오늘 본문 말씀 9절 말씀입니다. 지팡이가 그냥 지팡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지팡이죠. 근데 흥미롭게도 오늘 이 한글 이 번역 개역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11절 말씀에 모세가 손 흔들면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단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12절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여기서 들었다는 얘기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어떤 분은 한 손을 들었더니 졌고 두 손을 들었더니 승리했다, 이것이 아니죠. 그냥 지팡이를 붙들고 드는 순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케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인생에서 좀 실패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여러분 손 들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손 안 들어도 좋아요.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지팡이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게 될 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영적으로 전쟁을 치르면서 복음 전파를 통해 영혼을 구한 그러한 사역은 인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오순절 사건, 성령 강림 사건으로 해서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 예수 믿게 되는 것 전부 성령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역사로 되어진 일이 아니에요. 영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는 분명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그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성령께서 계속해서 이끌어 가시는데 바로 이것은 인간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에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신앙생활하는데 내가 힘이 좀 빠진 것 같고 침체된 것 같고 신앙생활의 기쁨이 좀 없는 것 같고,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의 역사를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허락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만한 능력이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게 이미 하나님은요, 예수 믿는 순간 성령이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이미 능력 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 역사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근데 이 성령을 모시고 살면서 죄가 동시에 우리 안에 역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이에요. 한 법으로는 내가 성령을 쫓고 있지만 한 법으로는 또 내가 죄의 법을 따르고 있도다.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법이 성령을 여러분 거슬러서 죄의 법이 강해지는 순간 성령이 역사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다 죄를 회개하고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이렇게 살아가야 성령이 죄를 이겨내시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골로새서 1장 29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또 한 가지가 있죠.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힘을 다하여 수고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인간적인 일도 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니까 다 그냥 하시겠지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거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성가대에서 찬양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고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생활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신 걸 고백하는 순간 성령은 이미 들어와 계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건성만 아니라면, 진심이라면 반드시 그 고백을 하게 하신 이는 바로 성령이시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성령이 임하신 가운데 있어요. 그러므로 죄의 법이 이기지 못하도록 늘 성령을 붙잡고 붙들고 살면서 성령 충만하여 성령으로 사역 감당하시기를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보십시오. 여호수아의 군대가 무엇이었는가 살펴보게 되면 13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그랬죠. 여기서 칼날이라는 것은 여러분 히브리어로 mouth of the sword, 칼의 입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칼은 성경 여기저기에서 바로 이 성령의 검, 말씀의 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이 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표현이 되었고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성령을 의지하면서 무엇을 붙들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없으면요, 가다가 흔들려요. 이게 맞는 건가? 내가 혹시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것이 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혹시 내가 너무 앞선 거 아닌가?
뭐 별 생각이 다 들면서 나중에 그냥 낭망해버리게 돼요. 중도 그냥 하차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 요셉이, 다윗이, 다니엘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나아갔더라면 중간에 다 포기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사자굴에 들어가고 감옥에 들어가고 죽을 것 같은 그런 고난이 왔더라도 그들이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끝까지 붙들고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감옥에서 국무총리도 올리신 것이고요, 광야에서 왕으로 세우신 것이고요, 사자굴에서 총리를 올려버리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안 보여도 상관없어요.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냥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믿는 백성들의 삶의 모습인 거죠. 할렐루야. 왜 저렇게 여러분 동성애 반대하겠어요? 왜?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으니까 믿고 그냥 나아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내 생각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 마음도 아닙니다. 내 마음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셨으니까 믿고 나아갈 뿐이에요. 이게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 하나님의 성령의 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누가 그 말씀 앞에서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영적 전쟁의 승리인 겁니다. 아말렉 전쟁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영적 전쟁을 의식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말렉 전쟁을 이렇게 책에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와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공격을 당할 때는 아말렉이 무서워 보이고 크게 보일 수 있을 수 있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싹 도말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고난받을 때 강해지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사시길 바랍니다. 힘들 수 있어요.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고통당할 수 있어요. 잠도 못 잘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반드시 때가 되면 아말렉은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실 때가 올 것입니다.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왜 우리가 당당할 수 있느냐? 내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대신 싸우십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삶 가운데 조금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이 싸우시겠지. 하나님이 승리하시겠지.
이 사실을 믿고 덤덤하게 믿음으로 그냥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날 21세기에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괴롭히고 멸망시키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합니다. 속한 영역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듯이 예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식들은 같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끊임없는 싸움이 있을 것이라는 예언이 계시록 마지막 끝까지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아말렉 족속은 사사건건 교회가 하는 일에 시비를 걸고 트집을 잡을 것입니다. 간섭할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볼 것입니다. 교회 안에 아말렉이 누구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죄의 역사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배교하는 자들, 자유주의 신학자들, 이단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지 못하도록 발버둥치는 우는 사자와 같이 물어뜯고 훼방하는 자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강해지십시오. 복음이 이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저들의 종말은 멸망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구원받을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는 멸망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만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사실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보니까 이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니시는 깃발이라는 뜻인데 여호와는 나의 깃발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승리심이라는 겁니다. 이 군대에서 깃발은 매우 중요하죠. 깃발을 꽂으면 모이기도 하고 해체하기도 합니다. 그 깃발에 따라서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이 이 깃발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승리하게 되면 거기 제일 먼저 거기다가 부대 깃발을 꽂아냅니다. 거기서부터 우리 군인들은 긍지와 소속감을 갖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러한 정체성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니시라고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monotheism, 즉 유일신입니다. 영어에 보게 되면 henotheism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 top of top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최고 높으신 분이다. 이것은 henotheism입니다. 이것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러한 제우스와 같은 그러한 존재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다 가짜들입니다. 이 세상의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성삼위일체 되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11장 10절 말씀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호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오는 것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대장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모여야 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내세와 현세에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를 잘 믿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엉뚱한 깃발을 따르거나 엉뚱한 존재를 믿고 엉뚱한 것을 우리가 의지한다면, 돈과 재물과 내 건강과 나의 것을 의지한다면 한순간에 멸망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를 붙드는 자, 결국에는 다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믿고 이 아말렉 전투, 영적 전쟁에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속하게 됐다는 것을 깨달으셔서 예수 믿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예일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일교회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믿고 쫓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승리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